야, 왔다! 야, 오늘은 제가 여기 포인트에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다리 밑입니다. 일단 오늘 비가 좀 많이 예보돼 있어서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다리 교각이 보이거든요. 요 밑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름 뭐 비도 피할 수 있고 카메라도 보호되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가까이 보시면 일부 어리연하고 저 좀 먼 쪽에는 마름이 형성돼 있어요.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포인트 유지해서 하겠습니다. 파라솔 없이는 네, 못할 것 같긴 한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포인트 앉기도 편한 것 같고, 다리 밑이라 차가 다니면 좀 시끄럽긴 해요. 근데 일단은 비가 많이 올 때 다리 밑으로 피할 수 있는 장점도 있어서 항상 이 시간이 즐겁죠. 장비 펴는 시간이 짱입니다. 짱. 제가 길이가 다 고만고만한 데를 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름이 좀 움직인 것 같아요. 짝 붙는 것도 감안해서 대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사님들은 안 보이네요.
오케이, thank you.
붕어가 안 나와서 사람이 없을 수도 있는데 평일이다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어서 땡기는데 와야죠. 땡기는데 한 땀 한 땀씩 천천히 하겠습니다. 포인트 여건은 기가 막힌데 얼마나 저한테 붕어를 줄지 의문이긴 합니다. 낚시하신 분이 밑에 쓰레기 버리시고 놓고 가셨는데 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사람 쓰라고 버리고 가면 떡밥이 문제 가지고 저 비닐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저거 쓰레기는 가져가십시오. 야, 요 그늘 여기만 들어와도 시원하네요. 여기만 들어와도 시원해. 예전부터 이 자리에 앉고 싶었는데 여기 올 때마다 조사님이 계시더라고요. 자리를 못 앉았습니다. 근데 오늘 아무래도 평일날 잘 맞춰서 온 건지 자리가 있습니다. 다행이죠? 아, 한번 해봅시다. 낮이니까 슬슬 펴놓고 쉬엄쉬엄 해야죠. 해가 이제 점점 제 앞쪽으로 나올 텐데 그 전에 빨리 장비를 펴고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한낮에 나올 수도 있는데 확률상으로 좀 그래도 시원해지는 밤 시간대 나올 확률이 높, 높으니까 최대한 제일 더울 땐 피하겠습니다. 야, 또 비가 옵니다. 야, 어떻게 딱 앉은 자리만 절묘하게 비가 안 떨어집니다. 교각 뒤인데 비가 계속 온다고 했으니까 오겠죠. 비는 좀 덜 신경 써도 되는 자리라 그나마 다행입니다. 날씨가 기상이 계속 안 좋을 건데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포인트 선정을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어차피 맨날 잔바리만 잡다가 좀 큰 것도 보고 싶어서 왔는데 포인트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바람도 오늘 살랑살랑 불고 좋긴 좋습니다. 어우, 시원해.
바닥에 청태가 없는 데를 잘 골라서 때려야 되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바닥에 생각보다 청태가 많아요. 어차피 붕어는 무조건 벽 타고 도니까 무조건 나올 건데 포인트 바닥 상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물도 깨끗하고 계곡지다 보니까 포인트 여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바닥 깨끗한데 떨어지는 데서 붕어 나올 것 같아요. 네, 오늘 대편성을 총 열 대 했는데 제일 짧은 데는 이사 대부터 제일 긴 데는 사, 육 대까지 네, 대편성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좀 대피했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일단은 아예 점심때밖에 안 됐기 때문에 가서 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더워라. 야, 경치는 진짜 끝내줍니다. 경치는 끝내줘 진짜. 하늘 구름도 멋있고 하늘도 멋있고 낚싯대도 멋지게 폈고 붕어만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정유입니다. 제가 한 두 시 반에서 세 시 사이에 도착을 해서 지금은 이제 다섯 시 반이에요. 대편성 끝나고 조금 쉬었다가 지금 이제부터 이제 저녁장 준비하려고 나왔습니다. 비가 예보돼 있었는데 다행히 비는 안 와요. 비는 안 오고 일단 밤에 새벽에 또 비가 예보돼 있는데 날씨가 지금 많이 상당히 덥습니다. 생각보다 아직도. 여기는 엄청 큰 계곡지고 이 제 위쪽에 다리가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 비도 막아주고 참 좋은 자리입니다. 비가 막 위에서 막 내리 때리면 일단은 뭐 답이 없겠지만 현재까지는 너무 괜찮은 포인트고, 밤낚시를 준비하면서 오늘 밤에 멋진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청태가 너무 많습니다. 입질 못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럼 시작합니다.
청태가 너무 많아요. 와, 이거 어떡할까 이거. <laughs> 청태 밭인데, 와, 장난이야. 청태가 그냥 아주 미역처럼 나오는데요. 큰일 났네 진짜. 입질 못 받을 수도 있겠다 진짜. 현재 시각이 여섯 시입니다. 이제 해지려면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뭐 이렇다 할 입질은 아직 없고 뭐 찌도 던져놓은 그대로인데 바닥에 청태가 좀 많아요. 그래서 없는 대로 잘 골라서 던지고 깨끗한 바닥도 몇 군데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글루텐 위주로 해서 청태 위에 가능한 얹히게 파묻혀지지 않는 그런 채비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해봐야겠죠. 예, 오후 여섯 시경에 비가 온다고 했는데 여섯 시에 비가 오네요. 강수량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저한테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 판단해서 하겠습니다. 야, 비 많이 온다. 대박입니다, 대박.
야, 비가 또 한 차례 퍼붓더니 지나갔나 봅니다. 이렇게만 오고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비 많이 와봐야 낚시에 방해만 됩니다. 지금도 막 적당한 상태로 습도만 높아지는 것 같아요. 계속 올 거 아니면. 아무래도 지금 이제 배스가 이 시간에 통상 먹이 활동을 할 시간이기 때문에 열 시 가까이 돼서 입질을 할 걸로 예상합니다. 배스터는 통상 그러니까. 그리고 새벽에 거의 이제 밤을 꼴딱 새는 그런 날씨가 될 텐데 새벽에 늦게 입질을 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니면 초저녁인데 초저녁 타임 전에 다섯 시, 여섯 시 요 사이에도 입질을 하는데 일단 지금까지 입질이 없어요. 그런 거 봐서는 아무래도 밤늦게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야, 왔다! 야, 야, 왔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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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멋지다. 야, 한수 나왔습니다. 야, 그냥 사정없이 올리네. 야, 멋집니다. 아이고, 월척은 안 돼 보이네요. 야, 어쨌거나 멋집니다. 야, 야, 나왔어요. 야, 빵이, 와, 멋지네. 예, 얼레채비입니다. 삼 번. 야, 사정없이 올리네. 아, 멋지다. 월척은 안 돼 보입니다. 근데 그래도 와, 빵이 와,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몇인지. 네, 첫수로 아홉 시 한수 나왔습니다. 아홉 시. 야, 최고가 높네요. 아홉 시 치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저녁 때도 입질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홉 시 한 마리 나왔어요. 아홉 시. 네, 지금 초저녁 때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입니다. 삼 번 얼레찌, 얼레채비에서 일단 한 수 나왔어요. 확실히 입질이 빠르긴 합니다. 일단 삼 번 얼레채비 쪽이 좀 바닥이 깨끗한 편인데 저기서 입질이 확실히 먼저 오는 것 같아요. 일단 집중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왔습니다. 아, 야, 씨, 끝까지 다 올렸는데.
없어요.
야, 일맛집 말하자마자 바로 올렸습니다. 입질이 좀 방정 맞은데, 예, 입질하는 시간대 같아요 지금. 아, 근데 입질이 좀 빨리 올라오긴 했습니다. 붕어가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지금 현재 일 번하고 삼 번이 입질이 있었습니다. 예상외로 오른쪽이 마름하고 어리연이 혼재돼 있는 저기서 먼저 입질 올 줄 알았는데 예상외로 왼쪽이 먼저 오네요. 배스터가 있고 블루길도 살고 하다 보니까 꼬리가 많이 상해 있어요. 붕어들이 보니까. 서식 환경이 뭐 나쁘다기보다는 붕어들이 좀 괴롭힘을 당하는 것 같습니다. 체고가 확실히 높네요. 다른 어종들이 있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새우가 있네요. 배스나 블루길이 있어도 새우가 일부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시간대 연안으로 붙을 것 같아요. 먹이 활동을 하러.
없어요.
아, 아, 아깝다, 씨. 야, 딴짓 할 때 사정없이 울리네. 아까워요. 야, 집중해야겠습니다. 딴짓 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입질 없을 때도 스위벨은 까딱도 안 해도, 아이씨, 찌 올렸어. 아이씨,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귀신같이 아냐고. 야, 예상을 깨고 칠 번에서 찌가 올라왔는데 입질이 좀 짧았어요. 아무래도 청태가 있다 보니까 입질이 짧은 것 같은데, 유튜브 방탄붕어님하고 통화하다가 칠 번이 한 두 마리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입질을 간간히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아침에 비가 많이 잡혀서 해 뜨면서 접을 거라 밤낚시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야, 일로 와라. 가지 말고. 왔습니다. 야, 일로 와라. 가지 말고. 야, 야, 계속 깜짝깜짝 하길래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 빵이 그냥, 아, 빵이 너무 좋아요. 야, 최고는 진짜 붕어 멋집니다. 멋져. 야, 붕어 멋집니다 아주. 어이구, 어이구, 가만있어, 가만있어. 네, 이번에는 네, 칠 번 얼레채비입니다. 어이구, 놓칠 뻔했네. 네, 붕어는 월척입니다. 삼십일 나오네요. 삼십일. 네, 삼십일입니다. 삼십일. 야, 처음 아홉 치 나오고 칠 번 얼레채비에서 삼십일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일단 월척이 나왔네요. 그래도 좀 더 이제 큰 씨알을 노려보고 싶은데 열심히 하다 보면 한 번 주겠죠. 아, 입질.
없어요.
아, 던지자마자 뭔지 모르겠는데 입질을 바로 합니다. 아, 네, 재밌습니다. 오늘 낚시가. 천둥도 치고 비도 오고 하는데 따박따박 그래도 붕어가 나와주니까 역시 낚시는 고기가 나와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씨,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면 어떡하나.
일 번이 입질이 와버렸네. 야, 뭐가 올지 모릅니다. 입질이 뭐가 올지 몰라. 일 번이 또 그새 입질을 했네요. 아, 딴짓 하는 걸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음. 왔습니다. 삼 번.
없어요.
아, 기다릴걸. 빠졌네. 아, 아이고, 아까라. 씨알이 자른 건가? 살친가? 음. 아, 뭐냐, 저건 또. 아, 입질을 저렇게 하냐. 아, 이거 일 번 사고 칠 것 같은데. 일 번이 찌가 또 올라왔습니다. 아, 참. 제대로 챈 것 같은데. 아, 빗소리, 비 잘 옵니다. 장마도 끝났는데 이 차 장마인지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징글징글하게 오네요, 진짜. 이렇게 지금 삼 일을 앞으로 온다는데. 아, 비 살벌하게 오네. 일 번 찌를 건드렸습니다. 그냥 사정없이 그냥 먹고 가라. 건들지만 말고. 일 번 저거 사고 칠 것 같은데. 아, 죽겠네 정말 오늘. 기다려 봐야겠죠. 한 번은 기회를 줄 겁니다. 야, 일 번도 집중해야겠습니다. 아, 비가 오고 너무 산만하니까 저도 딴, 자꾸 딴짓하는 것 같아요. 아, 뭔지 알겠네. 아, 올렸어요. 아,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던지 하겠죠. 제대로 먹고 가던지 끌고 가던지. 아, 입질 바로바로 하네. 아, 기회를 주는데 제가 못 잡습니다. 제가 일 번 입질한다고 또 일 번 집중하고 있으면 딴 게 올라오죠. 아, 아, 비 진짜 끝내주게 옵니다. 끝내주게 와. 삼 밀리미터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아이고, 더 많이 오네. 도대체 오늘 비가 몇 밀리 오는 거야 이거. 아, 새벽엔 더 오는 걸로 돼 있습니다.
야, 비가 그냥 폭우로 내렸다가 그쳤다 내려 계속 오네요. 계속. 밤에는 삼십 밀리미터 이상 온다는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은 그나마 좀 양이 적은 것 같은데 어차피 뭐 그나마 장비는 다 뒤에 다리 밑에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래도 입질을 하니까 열심히 밥은 주겠습니다. 한번 왠지 큰 녀석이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오늘 좋습니다. 아주. 지금 일 번에서도 찌 여러 번 올라오는 거 놓쳤는데 이 각을 너무 벌려놓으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아, 이 비가 오니까 너무 정신이 없네요. 입니다. 왔습니다. 야, 한 마리 왔어요. 야, 바로바로 입질하니까 좋네요. 야, 비 주춤할 때 고기가 나옵니다. 야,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근데 씨알은 크지 않은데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붕어가 돈다는 거죠. 어쨌거나 비가 와도 나오는 겁니다. 한 여덟, 아홉 치 돼 보입니다. 아홉 치. 아홉 치 이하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홉 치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저걸 어떻게 채? 응. 잡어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입질하는 게 찌를 저렇게 올리면 붕어는 아니죠. 아니, 살치도 있어요. 살치가 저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밤 되면서 씨알이 조금 커져서 월척이 한 마리 삼십일이 나와서 조금 기대를 했는데 씨알이 조금 더 작아지는 느낌도 옵니다. 입질 어떤 게 해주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여명이 밝아서 해 뜨면 바로 접겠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 일단 뭐 붕어 월척 포함해서 세 마리, 아홉 시 두 마리에서 세 마리 봤으니까 일단 안전도 중요하고 또 일정이 계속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면 다른 날 못하니까 적당한 선에서 하겠습니다. 야, 일 번 왜 찌를 저렇게 올리지? 꼭 찍어야지. 이 약조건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입질 옵니다. 육 번. 야, 씨, 기다렸어야 되네.
없어요.
칠 번이 입질을 했는데 입질이 약해요. 왜 이렇게 입질이 짧지? 끝까지 다 찍어주는 건 제대로 찍어주는데.
없어요.
미치겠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열두 시입니다. 자정인데 지금부터 세 시까지 폭우가 오거든요. 그동안만 세 시간 자겠습니다. 이게 버텨서 될 것도 아닌 것 같고 좀 자고 일어나서 할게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 반입니다. 물이 올랐네요. 발 앞에까지 물이 찬 거 보니까 이제 비가 많이 오긴 많이 왔네. 네, 슬슬 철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는 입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망도 걷어야 되니까 망, 망. 어우, 그냥 붕어는 제가 게을러서 어제 잠들어서 세 마리밖에 못 봤습니다. 어제 낚은 삼십일입니다. 삼십일. 붕어 잘생겼네요. 놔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아홉 시 두 마리 했는데 이거 놔줄게요. 야, 얘가 힘이 더 세네. 망도 말리고 갈 준비할게요, 슬슬. 네, 시청자 여러분 다 접었습니다. 네, 그림 좋고, 네, 경치 좋고, 네, 붕어도 봤습니다. 월척도 봤으니까 오늘 여기서 접겠습니다.